예. 예, 저희는 이제 태양광 구조물 자체를 만드는데 이 원 소재는 포스맥이지만 저희가 포스맥 중에서도 제일 강한 소재로 직접 저희가 생산합니다. 그리고 지붕 같은 경우에 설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지붕 위에는 이제 구조 검토를 했을 때 하중이 많이 올라가면은 구조 보강이 많이 나오기 쉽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제일 강한 소재로 제일 가볍게 만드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한 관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지붕의 모든 구조물이 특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엔드 이 접지 클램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실제 제 국내 최초로 저희가 개발했고요. 이 자체 이제 이 모듈 모듈 두 군데를 이제 접지 본딩을 해서 이제 동선이나 알루미늄선으로 이렇게 찝어서 접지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클램프 같은 경우는 모듈을 고정하면서 동시 접지가 되도록 밑에 이제 접지 플레이트가 따로 붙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듈 자체를 훨씬 다 강하게 고정할 수 있고요, 첫째. 그리고 이 모듈 자체가 형상이 디귿자 형태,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사실 밑에 철, 모듈 프레임의 판은 되게 얇습니다. 근데 여기를 볼트 고정하게 되면은 바람이 많이 불었을 때는 모듈이 이게 찢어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걸 디귿자 형태에서 위에서 누르게 됐을 때는 훨씬 강하게 고정할 수 있으니까 태풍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제 고정하는 게 가능하고요. 또 두 번째로 이 설치를 하면 동시에 접지를 하기 때문에 접지 공수, 공사 부분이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제품 자체가 되게 획기적으로 개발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